구매는 미소페인트인데 오늘 소개할 제품은 콘크리트 구조물의 누수를 막아주는 혁신적인 제품 KCC 급결지수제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경화와 강력한 접착력으로 다양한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누수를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이제부터 KCC 급결지수제의 놀라운 성능과 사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특수 시멘트를 이용하여 빠르게 경화하고 강도를 발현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콘크리트 조인트 누수 부위, 볼트 주위, 덕트 주위, sheet pile 주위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될 수 있으며 지하철, 배수박스, 터널, 댐 및 수영장과 같은 다양한 구조물에서 효과적으로 누수를 방지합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다양한 구조물이 누수 방지를 위해 설계되었으며 그 효능은 이미 여러 현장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구조물의 안전성과 내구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강력한 접착력과 빠른 경화 시간 덕분에 시공 후 곧바로 강력한 내수성을 발휘하여 누수 문제를 해결합니다. 또한 KCC 급결지수제는 시멘트 본연의 밝은 회색으로 마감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시공 후 미관을 해치지 않습니다. KCC 급결지수제의 뛰어난 성능은 과학적 원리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특수 시멘트가 물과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켜 급속히 경화됩니다. 이 과정에서 내부 미세구조가 형성되어 물의 침투를 막아주며 강력한 접착력과 내수합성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핵심 성분인 aluminate 시멘트는 물과 빠르게 반응하여 칼슘 aluminate hydrate CAH를 형성합니다. 이 CAH 구조는 매우 미세한 결합을 통해 물의 침투를 방지하고 구조물의 표면에 강력한 방수층을 형성합니다. 급결지수제는 무수축성을 갖추고 있어 경화 후에도 구조물의 수축이나 변형을 최소화합니다. 이로 인해 크랙 발생을 방지하고 구조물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특히 지하철, 터널, 댐 등과 같은 대형 구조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급결지수제는 물과의 반응이 빠르고 강력하게 일어나므로 응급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빠른 응결 시간을 자랑합니다. 초결은 2분 3분, 종결은 3분 4분으로 매우 빠르게 경화됩니다. 또한 압축 강도는 1시간 후 10NE, 1일 후 25NE, 7일 후 45NE로 빠르게 강도를 발현합니다. 이 모든 성능은 실험 결과로 입증되었습니다. 실험 결과에 따르면 KCC 급결지수제는 다른 일반적인 시멘트 제품과 비교할 때 빠른 경화 시간을 보여줍니다. 이는 시공 후 곧바로 구조물의 기능을 회복시켜야 하는 상황에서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급결지수제는 높은 초기 강도를 제공하여 시공 후 곧바로 구조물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KCC 급결지수제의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누수 부위를 깨끗이 청소한 후 KCC 급결지수제를 물과 혼합하여 사용합니다. 혼합 비율은 보수제 1kg당 물 0.25에서 0.3kg입니다. 혼합된 급결지수제를 누수 부위에 채워놓고 경화될 때까지 눌러줍니다. 누수 부위가 넓은 경우 급결지수제를 당근 모양으로 만들어 누수 지점에 채워 넣습니다.
경화가 올 때까지 손으로 꼭 눌러주고 이후 주위 면과 차이가 나지 않도록 매끈하게 마무리합니다. 전에 누수 부위를 철저히 청소하여 먼지나 이물질이 제거된 상태에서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물과의 혼합 후 빠르게 경화되기 때문에 혼합 후 즉시 사용해야 합니다. 혼합된 급결지수제를 누수 부위에 충분히 채워넣고 손으로 단단히 눌러줍니다. 이때 손으로 누르는 시간은 약 2분 3분 정도가 적당하며 경화가 진행되면서 점차 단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은 누수 부위나 깊은 크랙의 경우 급결지수제를 당근 모양으로 만들어 누수 지점에 채워넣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누수 부위의 깊은 곳까지 급결지수제가 침투하여 완벽한 방수를 제공합니다. 시공 후에는 주변 표면과의 차이가 나지 않도록 매끈하게 마무리하여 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이미 많은 현장에서 그 효과를 입증받았습니다. 지하철 공사 현장, 터널 보수 작업, 수영장 누수 방지 등 다양한 현장에서 KCC 급결지수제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서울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KCC 급결지수제는 누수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여 공사 기간을 단축시키고 공사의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대형 터널 보수 작업에서는 급결지수제의 빠른 경화 시간과 강력한 접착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터널 내부의 복잡한 구조와 누수 부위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수영장 누수 방지 작업에서도 KCC 급결지수제는 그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수영장 바닥과 벽면의 누수를 완벽히 막아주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영장 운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용 사례를 통해 KCC 급결지수제의 뛰어난 성능과 활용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콘크리트 구조물의 누수 문제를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빠른 경화 시간과 높은 초기 강도, 간편한 사용 방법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진 이 제품은 다양한 구조물에서 누수를 방지하고 구조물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KCC 급결지수제는 앞으로도 많은 현장에서 그 성능을 입증하며 더 나은 건설 환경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매하고 구독하고 구매 부탁드립니다. 9999.